시설물이 모두 모여있는 장소는 포로라고 부른다고 여러분들. 거기에 로마 거니까 포로 로마노. 포로로 아니에요. 포르노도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들. 포로 로마노예요.
포로 로마노.
제일 중요한 게 정치 중심인데 이 앞에 보시면 세티무스 세베리우스 황제라는 대성분이 있어요. 보이세요? 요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황제예요.
Hangisi? O değil ya, şu bina şu. Ha, yanlış anlamış olabilir. Sağdaki şeyin desenli penceresi var ya.
로마 시민이 되어서 로마법을 따르면
Var mı internetin neresinde olduğu görelim?
로마법 아래 로마 시민은 모두 평등했다는 걸 증명합니다. 그 뒤에 보시면 삼각형 기둥 보이시죠? 저게 원로원. 그 당시 원로원 회의장인데 되게 깨끗해요.
Aynen.
무너져 있던 원로원 자리를 복원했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짝짝이가 요 세티무스 세베리우스 보시면
배경 나오네. 됐어. 어머, 너무 귀엽다.
벽돌로 쌓아놓은
영상으로 찍어봐, 영상.
저기서 쭉 뻗어나간 도로가
아우.
Temple of Vestian Titus.
뒤에 배경 나와.
89,000km가 어느 정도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89,000km가 이 로마 공항에서 인천공항까지 직항으로 가시면 8,290km를 이동해요. 그럼 89,000km
Military Aurelian.
그만큼의 포장도로를 건설했어요. 여러분들 이 도로에서 생겨난 단위가 있어요.
Şu binanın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 보는 한 발짝이죠. 얘네는 하나, 둘, 세 번째가 한 보였어요. 이게 1,000개가 모이면 이태리 말로 뭐라 그러냐면 mille라고 해요. 1밀레, 2밀레, 3밀레, 4밀레. 영어로 얘네가 미국 가서 영어로 쓰니까 이렇게 쓰죠. 1마일, 2마일, 3마일, 4마일. 그래서 마일이란 단위가 1.66km 딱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사람의 보폭을
아, mille, mille.
Yeme
왜 만들었냐?
Sen merak ediyorsan içine gir.
Aha düşecek.
도로가 너무 기니까 쉬는 장소.
Düşmez ki abi. Geri geri düşse ne olur? Düşer mi? Yapma aman öyle ısırabilir.
그리고 저기 보시면 사람들이 많지 않은데 현대식으로 지붕 만든 이상한 돌담 쌓여 있는 데 있어요. 보이세요?
네.
제 손가락 따라오시면 보이시죠? 저기가 시저의 화장터.
고대 로마다.
포로의 가장 가운데. 저기서 시제